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로 가는 다리 베프옥션의 빌딩 남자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 질문하신 게 그거죠? 그 임차인이 있는데 대한토지주택공사인가요? 그죠?
한국토지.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임차인으로 들어와 있는 거예요. 토지주택공사가. 저도 이런 집 있거든요. 인천에 저기 율목동이라고 되게 인기 없는 동네 있어요. 거기에 제가 원룸을 하나 낙찰을 예전에 오래전에 받았거든요. 2100만 원에 받았나 그래요.
어,
원룸이에요.
지하인가 봐요?
아니 3층, 2층인가 3층인가?
어.
예. 그거 처음에 제가 받을 때 딱 그것도 차가 못 들어가는 골목이야. 차를 저쪽에 세워놓고 이렇게 들어와서 한참 내려가면 이제 저쪽 가게도 있고, 근데 요렇게 들어와서 보면 그런 집이 이렇게 있어요. 딱 임장하러 갔잖아요. 임장하러. 이거 원래 그 얘기 하려고 그런 게 아닌데 어쨌든 임장하러 딱 갔는데 이렇게 계단 세 계단 올라가면 반지하가 밑으로 가고 위로 이렇게 한 층, 두 층 올라가야죠. 제 집은. 근데 이렇게 딱 보니까 저녁인데 뭔가 지하가 뭔가 좀 시커매. 지하 이렇게 계단 내려가면. 내 집이 아니니까 별 생각 안 가지고 그냥 이렇게 올라가려다가 그래도 뭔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내려가 봤어. 그러니까 시커매. 불도 안 들어와. 바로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찰랑찰랑 찰랑찰랑.
아, 어떡해.
<laughs> 후레쉬를 딱 붙여보니까 물이 이만큼 거기 반지하 그 계단에 집이 세 채나 있는데 거기도 그 안에도 물인가 보지.
오, 음.
그러니까 <laughs> 거기 거기 현관문에 이렇게 거의 한 깊이가 이 정도 되는 거 물이 차 있는 거야. 물이네? 그리고 이제 올라갔지. 나는 우리 집에 <laughs> 원룸을 보려고 이렇게 두들겼더니 아무도 없어서 옆집 다 두들기고 나가가지고 여기 어때요? 괜찮아요? 뭐. 근데 거의 못 만났던 것 같아요 그때 사람들을. 그래서 다시 돌아와가지고 제가 지하에 물도 차고 막 그래서 집차를 안 했을까요? 했을까요?
글쎄.
네, 내가 낙찰 받은 집이라고 했잖아요. 입찰했어. <laughs> 그래서 그게 한 3천 얼마짜리였나 4천 얼마짜리였나. 근데 제가 한 2,100에 낙찰 받았어요. 그리고 한 3년 지난 후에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이 토지주택공사가 해가지고 제가 2,400인가 전세 냈어요. 전세.
근데 그 주택공사가 하면은 주택공사가 저한테 전화 안 와요. 그 저기 부동산 사장님이 저한테 전화가 와요. 제 세 냈으니까 전화가 와가지고 주택공사에서 들어올 건데 괜찮아요 사장님? 그래서 아유 그럼요. 괜찮아요. 얼만데요? 근데 2,400인가 300인가 어쨌든 내 거보다 한 200, 300이 비쌌어. 내가 낙찰받은 금액보다 전세금이. 아 좋아요 해주세요 그랬죠. 그랬더니 그때 이제 계약하러 딱 가면은 주택공사에서 이렇게 일임한 위임한 법무사님이 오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저 중개사가 있고 거집에 들어올 거주자가 있고 이제 나까지 이렇게 가서 넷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계약을 하는 거예요. 나는 누구랑 계약해요? 주택공사하고. 내가 집주인이니까 주택공사하고 계약을 해요. 주택공사가 왜 나하고 계약을 하냐면 처음 주택공사는 우리나라의 국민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일을 하는 곳이야. 그래서 아파트를 막 지었는데 서울의 중심가에 아파트를 지을 수 있어요, 없어요? 서울의 중심가에 주택공사가 아파트를 지을 수 있어요, 없어요? 왜 없죠? 땅값이 비싸서 못 지어. 그 외곽에 막 지었어. 그래서 사람들이 다 들어가 잘 살 줄 알았더니 잘 안 들어가는 거야. <laughs> 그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주거가 이렇게 막 분산되면서 서울 집값도 안 올라갈 줄 알았으니까. 근데 그쪽은 안 가고 다 계속 안으로 오는 거지. 그래서 아 이게 별 필요가 없구나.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냥 생각하 못해. 무슨 생각을 하면 그냥 그럼 집이 있는 집을 우리가 어차피 주택을 지어서 집 없는 사람을 도와줄 바에 주택 지을 돈을 가지고 현재 있는 집을 임대하거나 사서 없는 사람을 싸게 주자, 도와주자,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한 거예요. 이해되죠? 네, 그래서 이제 그 전세 대출, 월세 보증금 대출, 그다음에 요즘에는 주택공사 계속 매입하고 있대요. 저도 그래서 한번 알아보고 팔으려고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는 보증금이 이게 5,500이면 전세일 거 아니에요? 그죠? 이 전세. 이 전세를 거의 90% 대줘요. 이 주택공사가 90%, 들어오는 사람은 10%. 이렇게 해서 내가지고 주택공사가 계약을 합니다. 저하고. 그럼 주택공사가 계약이고 거기에 사는 사람은 주택공사에서 거주자로 자기들끼리 계약을 하는 거예요. 저하고 거주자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제가 거주자가 월세 안 내고 뭐 어쩌고 저쩌고 월세 낼 것도 없지만 뭐라고 어쩌고 저쩌고 하잖아요. 그러면 주택공사에서 하면 돼요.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주택공사하고 계약을 하는 거고, 우리가 뭐 이게 좀 불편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명도할 때 주택공사는 되게 깔끔해요. 법적으로 다 아는 사람들이고 자기네들이 이제 대항력이 없다 있다도 판별할 수 있고, 우리가 그러니까 명도에서 뭐 이사비 준다 안 준다 이런 필요도 없어요. 그냥 알아서 다 정리됩니다. 그게 되게 깔끔하게 일처리 돼요.
그러니까 뭐 별로 신경 쓸 일이 없죠. 더 좋은 거죠. 네. 질문에 답변 됐습니까?
네.
네.